번째, when Navy around the world, Navy가요, 해군이에요. 해군, 전 세계 해군들이 업데이트 시켰을 때 뭐를요? 그들의 fleet, 단어 시험 함대. 큰 배를 함대라고 하죠. 전쟁에서 쓰는 함대, 바로 fleet라고 합니다. 그들의 함대를 업데이트 시킬 때 in the past, 과거, 과거에는 함대를 업데이트 시켰죠. 그런데 old warship, warship은 어머 군함이죠. 여기서는 오래된 군함들은 save for the value. 어 얘네들은 업데이트 안 시키고 그냥 save, 아껴뒀어. 뭐 때문에? 그들이 가진 steel, 강철 때문에. 옛날은 강철로 배를 만들어서 그 강철이 아까워서 그냥 옛날 거는 업데이트, 리모델링 안 하고 그냥 뒀다는 거예요. Today, 오늘날 더 imaginative, 어, 상상력 있는 형태의 disposal, disposal은 처리란 뜻이죠. 단어 시험 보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처리할 수 있는지 좀 더 상상력 있는 처리의 형태는 gaining, 받고 있다. 뭐를 받고 있다? acceptance, 수용을 받고 있다. 이렇게 가야죠. 또 다른 종류의 처리 방법이 있어. 옛날 군함 어떻게 할 거야? The ships, ship을요, tow하세요. 단어 시험 견인하다. 자, 견인하다가 tow니까요. 이거 수동태면 견인되다겠죠. 이 배를 견인하세요. 어디에? 바다까지 가져와서 sunk, 가라앉혀? 가라앉아? 배를 바닷속에 가라앉히래. 왜? 이 배들은 provide a refuge, 뭐가 되니까 얘는 피난처가 되거든.
피난처.
누가 쉴 수 있어요? 야, 물고기들이 배에 와서 쉬어. 그리고 다른 동물들이 쉴 수 있으니까 배를 그냥 물속에 빠져. 빠뜨려. And after few years, 몇 년 후에 sea life, 바다 생명이 cover, 뒤덮을 거야. 어디? Underwater.
Work.
자, wreck는 난파선이란 뜻입니다.
Wreck.
잘 안 써요. wreck는 부시다란 뜻이에요. 몰라도 돼요. 이 물속에 있는 난파선, 이 주변으로 많은 생물체들이 막 있을 거야. 해조도 여기에 막 할 거, coral 얘네들이 막 자랄 거야. The wrecks, 이 바다에 빠뜨린 난파선은요, provide recreational, 얘는 또 우리의 무슨적인 여가를 즐길 수 있는 value도 있죠. 왜? 거기 누가 들어가? 다이버들이 가서 즐겨 exploring, 뭐를요? submerged, 단어 시험 가라앉은.
침수된.
침수된, 맞아. 가라앉은 배를 보러 가거든. 타이타닉 그거 보러 가다가 잠수함에서 몇 명 죽었잖아.
이야.
오, 잠수함이 아마 그게 폭발했나 그럴걸? 가라앉은 배를 보러 가다가, 오, 아, 이건 나쁜 얘기지만 어쨌든 다이버들이 이걸 보러 레크리에이션, 여가의 가치도 있어요. However, 그런데 forming habitat, 이걸로 서식지를 만드는 것. 뭐로부터? 이 낡은 배로부터 서식지를 만드는 건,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표현. Without 한 건 아니다. 한마디로 리스크가 없지는 않다. 이 말이 뭐야? 리스크가 있다.
있다.
그럼 얘를 뭘로 바꿔요? with라고 바꾸면 돼요. Not without. 없는 게 아니다. 그 말이 뭐야? 있다. 하지만 여기는 위험성이 있어요. The ship must be completely stripped. 완전히 strip 돼야 돼. strip은 벗겨진이에요. 완전히 벗겨져야 돼.
우야.
뭘 벗겨야 돼? Dangerous material. 위험한 재료는 다 빼야 돼. 수은, 바다 생물한테 안 좋은 페인트 이런 걸 먼저 다 벗기세요. Such as 예를 들면 가솔린과 오일 이런 걸 다 빼야 돼. 벗어내야 돼. Before 뭐 하기 전에, 바다에 넣기 전에는 안 좋은 material은 다 없애고 나서 그 다음에 가라앉히세요. 주제가 뭐예요? Warship steel의 value? No.
리유.
Fossil fuel? 아니죠.
아니요.
와, old warship을 사용할 수 있는 참 창의적인 방법 삼 번이죠.
예.
자, 이거 practice 연습 아니라 관행입니다. 자, 이거를 군함을 처리하는 조금 위험한 관행이란 뜻인데요. 이것도 위험한 그쪽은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창의적인 방법으로 오래된 군함을 처리하자. Different type of employment, employment 고용이죠. 여러 종류의 고용은 connected to specific color, 색깔과 연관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white collar job, white collar는 우리가 회사원이라 그래요. 하얀 옷깃을 가진 job은 that are performed by salaried professional. Salaried 뭘 받는?
월급.
월급 받는 professional 누구예요?
전문직.
전문직이라 그러죠. 그래서 저는 저는 화이트 칼라가 되고 싶어요. 그게 바로 어, 회사원 전문직이야. While 그런데 blue collar 파란 옷깃은 involve 뭘 포함해요? Manual labor. 자, labor 뭐야?
노동.
노동. 그런데 이거는 수동의, 그렇지.
수동. 수동노동.
수동의 노동, 한마디로 손으로 하는, 몸으로 뛰는. 예, 그가 우리는 블루 칼라라 그래. 그 옛날에 너 화이트 칼러 될래, 블루 칼라 될래? 화이트 칼라는 흰색 와이셔츠 입고 어유 사무실에 앉아서 음 뭐 변호사 이런 거. 그리고 블루 칼라는 직접 몸으로 뛰는 거. 약간 뭐 공사장이나 아니면 뭐 현장에서 일하는 이런 거. Recently 최근에 new color 새로운 색깔이 이 리스트에 올라갔다. 바로 green color. Green color는 뭐야? Growing sector 분야 단어 시험이에요. 점점 커가는 분야입니다. Green color는 refer to 나타냅니다.
뭘 나타내요? Growing, 점점 커가는 분야입니다. Goods, 상품과 서비스예요. 자, green color는 색깔로 보면 알듯이 beneficial 뭐예요? 이롭습니다. 어디에 이로워요? 환경에. Green collar worker, green collar 직원들은 responsible for 책임집니다. Utilizing, utilize가 뭐였더라? 이, 용, 하, 다.
이용하다, 활용하다.
이 사람들은 이용해요. 활용, 활용해요. 뭐를요? Eco-friendly, 친환경적인 디자인, 친환경적인 기술, 그리고 친환경적인 정, 책을 사용합니다.
책.
그래서 encourage protection of the environment, 환경 보호를 이끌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런 일꾼들을 우리는 green collar worker이라 불러요. Environmental consultant 단어 시험. Consultant 상담가, 환경 상담가. Green 친환경이었죠. 친환경 건축가, architect 건축가야. And 친환경 engineer. 그리고 친환경 educator, 교육자, 환경을 위한 교육자, 환경 상담가, 친환경적인 architect, 그리고 engineer, 그리고 환경을 위해 일하는 educator, 교육자들은 전부 다 green collar worker이라 불려요. 환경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world 세상에 있는 현재의 경제 hardship에도 불구하고 hardship 단어 시험 고난 고난 고통이야.
피곤한.
Hard ship. Hard라는 아, 힘든에다가 명사를 바꾼 거야. 힘든 ship. 그게 뭐야? 고난이죠.
힘든 때.
음, 힘든 배. 그래서 세상에 이런 경제적인 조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요. Green collar sector는요. 점점 붐을 일으키고 있어요. 점점 활성화되고 있어요. Both government, 정부도 그렇고 company도 reconsider 무슨 고?
재고.
재고하다죠. 그들의 정책을 재고하고 있어요. They are more often choosing 우리는 환경적으로 의식 있는 policy 정책을 선택하고 있어요. 왜? 변화를 bring about 단어 시험 야기하다, 일으키다.
이야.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우리는 환경을 어, 인식하는 환경에 신경 쓰는 policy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답은 뭐예요? 새로운 job이 나왔죠.
일 번.
일 번 땡. Current growth of eco-friendly industry? No. Government action. 우리 정부가 액션 취했나요? No. Creation of the new job. 새로운 일자리.
맞죠?
새로운 일자리가 stimulate the economy. Stimulate 뭐예요? Stimulate 어, 자극하다.
자극하다.
그렇죠. 우리 경제를 자극하는 새로운 종류의 job이요. Green collar worker이 eco-friendly policy를 만들고 있어요.
아니요.
정답은 어, 정답은 오 번 아니에요?
오,
Competition 경쟁 아니잖아요. Eco-friendly industry 산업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 이거 아니잖아요.
맞죠?
지금 여기 누구야? Policy 이거 맞아요. Green collar worker이 점점 eco-friendly한 policy를 만들고 있다.
사 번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재고한다면서요.
말도 안.
그래서 이런 policy가 change를 불러일으키는 거지. 그래서 green collar worker 꼭 들어가야 돼.
끝까지 보란 말이야. 사 점 문제다. 사 점 문제.
걔네가 eco-friendly policy를 만들고 있어요. 자, blue-footed booby. 이거 자주 나오는 아기야. Blue-footed booby. 파란 발의 새야. Seabird. 아, 바다새야. That is found in the tropical 열대 그리고 아열대인가 이게 아열대 지방에서 발견돼요. Pacific Ocean region에서. Its unusual name, 독특한 이름은요, come from Spanish word bobo. 스페인어로 bobo. 이 말은 foolish, 어리석은이란 뜻이에요. 그럼 얘는요, blue-footed 바보예요. 파란발 바보새. It was given this name. 이런 이름을 불렸어. 왜? 너무 clumsy하거든. 단어 시험 서툰. 되게 걸음이 서툴어. When it walk on land, 땅에서는 되게 서툴게 걸어. 뒤뚱뒤뚱 걸어요. 그리고 approach human, 인간에게 다가와 without fear, 두려움 없어. 들이대 인간한테 갈매기처럼. 어, 새우깡 먹으려고 오는 애처럼 막 들이대. Female, 암컷들은요. 커요 더. 누구보다? 수컷보다. With the wingspan, wingspan이 뭐냐면 날개를 쫙 편 날개 길이야. 날개를 둘 다 폈을 때는 일 점 오 미터. Wow, 여러분 키만 해요. Blue-footed booby는요. Hunt, 사냥은 그룹으로 나서요. Diving into the water, 물에 들어가. And swimming, 오, 수영도 해. In order to catch fish, fish 잡아먹어. 이름이 말하듯이 feet are blue, 발은 파랗고요. 웃기게도 brightness, 밝기. 자, 뭐의 밝기? 아우, 파란 발이 더 파랗고 덜 파랗고는 그 건강의 indicator, 단어 시험 지표이다. 오, 건강한 애들은 무슨 색깔이야? The brighter the bird's feet. 새 발이 더 brighter, 더 밝은 색일수록 the healthier, 더 건강하다는 거예요. Male, 우리 수컷은 proudly, 자랑스럽게 디스플레이 보여줘. 내 발 봐라. 이렇게 보여줘요. 뭐 할 때? 짝을 짓는 짝짓기 시간에는 어머, 여자를 꼬시려고 남자애들은 내 발 봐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발을 흔든대요. 그래서 brighter feet, 발이 파란 애가 훨씬 더 attract, 잘 꼬셔요. 그럼 정답은 어머, 우리 틀린 거 고르는 거니 맞는 거 고르는 거니? 틀린 거 고르는 거군요.
틀린 거요.
그러면 정답은 사 번이죠.
사 번.
건강할수록 발 색깔이 더 밝아요. 그렇죠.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십오 번 하나만 더 하고 끝낼게요. 아스퍼거 증후군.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잠깐만 자, 살짝 깨져서 글씨가.
아스퍼거.
The characteristic, 특징. 아스퍼거 증후군의 특징은요. Vary, 아주 다양해요. Wide among individual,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range in severity, 그 이것도 달라요. 시험입니다. 극심함.
심함도 달라요. 사실은 강도인데 여러분이 강도라면 강도가 나타났다 그것 때문에 헷갈릴까봐 강도도 굉장히 range 범위가 넓어요. 어떤 사람은 아 되게 심하고 어떤 사람은 좀 약해. Generally 일반적으로 아스퍼거 증후군 뭔지 봐봐. People with Asperger syndrome 이게 있는 사람들은요. have difficulty 어려움이 있어. 사회적인 interaction 뭐가 힘들어? 교류가 힘들어.
교류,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 change 변화가 안 돼. They have very particular routine. 자기만의 뭐가 있어? 루틴이 있어.
루틴,
That they prefer to follow. 아, 자기가 follow하고 싶은 루틴이 있어요. 아니면 intensely 강하게 단어 시험. 굉장히 란 뜻도 돼요. 강하게 아니면 굉장히 뭐한다? 뒤에 나오잖아. Interested in. 흥미 있어. 어디만? 특정한 과목. 다른 것 다 못해. 과학만 되게 잘해. 이런 사람이 아스퍼거 신드롬이에요. 다른 건 다 못해.
과학만 치다.
근데 피아노 진짜 너무너무 잘 쳐. 아스퍼거 증후군이야. 특정한 subject. 그리고 맨날 하던 루틴을 맨날 따라야 돼. People with Asperger syndrome 있는 사람은 find it 가짜 목적어, difficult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요? 진짜 목적어 to interpret 해석이 힘들어. 다른 사람들의 body language를 보면 무슨 뜻인지 몰라. 아니면 to understand 아 이해하는 게 힘들어. 진짜 목적어 두 개야? 이해하는 게 힘들어. 얼마나 많은 개인적인 space 공간을 사람들이 요구하는지. 이 말은 뭐예요? 친하지 않은 사람한테 들이대는 거야. 우리 사이에 어, 나 쟤랑 별로 안 친하면 가까이 안 가고 싶잖아. 막 가까이 가는 거야.
민,
그래서 개인 간의 space를 이해하는 게 힘들어. Of course, 물론. How 어떻게 이걸 가진 사람들이 behave 행동하고 react 반응할지는 not caused by 일어난 게 아니야. 뭐가 아니야. intentional 의, 도, 적, 인 단어 시험 둔감성. 친구들 sensibility는 민감이야. in이 붙었어. 그럼 무슨 감이야? 둔감함. 둔감함. 너 왜 이렇게 둔감하니? 그러잖아. Insensible. 자, insensitivity. 이거는 의도적으로 둔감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면 얘가 왜 날 처음 보는데 이렇게 가까이 와서 얘기를 하지? Rudeness, 무례한 게 아니에요. People with Asperger syndrome 이걸 가진 사람들은 see the world 세상을 different way 다르게 봐요. Than 누구보다 people 사람들 without Asperger syndrome 이게 없는 사람과 다르게 봐. 그러니까 이걸 가진 사람에게는 respect 존중해줘.
존중,
뭐를? 이 차이를. 무슨 차이? 인식의 차이.
그리고 이것은 가끔은 cause difference in behavior, 행동의 차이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지는 어떻게 알아요? 그것도 의문이네요. 사람마다 증상 차이가 있다? 맞죠? 의사소통 어려워요. 특정 주제? 맞습니다. 시설 생각하게 한다? 아니죠. 자, 다른 세상을 인식한다? 정답이죠. 정답은 사 번. 자, the term anchoring, anchoring이라는 이런 용어는요. anchoring은 여기서 용어 설명을 해주니까 따로 해석하지 않겠습니다. anchoring은요, is used, 사용돼요. refer to, 나타내다.
고정하는
원래는 닻이라는 뜻이에요. 닻. 우리가 배를 요렇게 닻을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요렇게 생긴 거? 어, 요걸 닻이라 그러죠?
노틸러스.
이게 바로 앵커예요. 고정시키다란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다른 의미일 수 있으니까 일단은 해석은 안 하고 anchoring이라는 용어는 나타냅니다. 뭐를요? Tendency, 경향을 나타내죠. 누구의 경향? 사람들의 경향. 사람들이 무얼 경향이 있는데 overvalue, 너무 과도하게 가치를 둬. 뭐 무슨 정보를, 지네가 가진 무슨 정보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야. When asked 또 나왔어. When they are asked, 그들이 요청받을 때 to make a decision, 설 빨리 결정을 해주세요 라고 요청받을 때 그들이 받은 어떤 정보에 대해서 overvalue를 하는 게 바로 anchoring일까요? Once 일단 this information, 이 자기가 생각하는 그 정보가 set in place, 한 장소에 설정이 됐다면 any information that follow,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만 묶어야 돼. 그 이후에 나오는 어느 정보든 다 이거 시켜요. 뭐 시켜요?
적응.
조정. 그렇죠. 적응이니까 여기서는 모든 정보를 다 조정해.
고정.
왜? 내 기대치에 맞추기 위해서. 왜? 내가 지금 방금 받은 그 information에 맞추기 위해서 다 조정을 시킨다는 거야. 과연 이게 무슨 정보일까요? 지금부터 갑니다. Example of this come from a study. 지금부터 연구를 해봤다. Participants were asked. 자, 이분들은요, 요청받았죠. Estimate, 예측해봐. Product of eight number multiplied in a sequence. 자, eight number 여덟 개 숫자가 multiply 곱했어요. 어떻게? In sequence 단어 시험 순서대로. 순서대로란 뜻이고요. 순서대로 여덟 개 숫자를 한번 곱해봤습니다. The first sequence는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And the second was 팔칠육오사삼이일이었어요.
예이.
The results show that 어떤 결과가 나왔냐? In the first sequence, 첫 번째 그 순서 일, 이, 삼, 사일 때 일이 앵커 고정점이었을 때 이 참가자들의 average 평균적인 추정치는 오백십이였어요.
In the second sequence, 두 번째 팔칠육오 사삼이일은요. 팔가 기준점일 때 their estimate was two thousand two hundred fifty. Oh, more than four times higher. 네 배나 더 높았단 얘기야. 이렇게 anchoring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가 중요한 거야.
삼만이 넘는데.
What? 뭐라고?
팔 팩이 삼만이 넘어요.
음, 맞아. So phenomenon, 이 현상은 frequently put to use, 자주 사용됩니다. Put to use가 사용되다야. 비즈니스, 특히 사업에서 많이 사용돼요. 특히 salesperson, 판매하는 사람들, involved, 포함돼. 어디에? price, 가격, negotiation, 협상, 가격을 흥정할 때 맞아. Imagine you are going to agree on the price of a used car. 너 지금 중고차 살 거야. First price, 그 첫 번째 가격, 이 판매원이 present, 너에게 제시한 가격은 far higher, 훨씬 더 높을 거야. 뭐보다? 실제 가격보다. 백만 원짜리인데 삼백이요. 이렇게 부를 거야. 왜? 이제 anchor, 아, 그 시작점, 그 고정점이 됐거든요. 그것이 이제 고정점이 된 거야. You will probably, 그럼 너는 final decision, 마지막 결정을 하겠죠. 얼마나 네가 willing to, 기꺼이 그 값을 치를 건지. So when 또 나왔어. When 더하기 또 피피야. 그럼 뭐야? It is 이렇게 넣어야죠. 내가 왜 it을 넣었어요? 뒤에 주어가 this technique이니까 it을 넣은 거야. 이것이 효율적으로 사용되면요. 이러한 기법은 상당한 효과를 낼 수 있지. 어디에? 고객의 perspective, 관점에 있어서. 무슨 관점? 그 물건의 가치에 대한 관점이 훨씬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협상할 때는 먼저 크게 불러. 그럼 뭐야? 무슨 가격이야? 아까 그게 첫 가격이죠. 정답은 initial.
맞죠.
Who wins? 누가 이거 협상?
이니피셜.
뭐가 가장 먼저 떠올라? 너를 가장 영향받는다? 일단 둬. How? 어떻게 계산해요? No. Anchoring 테크닉이 수학을 쉽게 해줘요?
아니죠.
Save money, 돈을 아껴요? Anchoring을 통해서? No. The answer, 첫 번째 나오는 anchor이 너를 가장 영향을 미친다.